네, 반갑습니다. 대박날티비입니다. 엑셀 툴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팔백팔십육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그 엑셀 툴로 그 분석해서 구매한 것들의 기록입니다. 이렇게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부분이 번호가 나왔던 번호입니다. 계속해서 이걸 업데이트 하다가 이게 분량이 너무 늘어나서 지금은 이제 당첨되면 그 당첨된 그것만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왔었다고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. 예, 이건 이제 당첨 이력입니다. 그 엑셀 툴로 분석해서 구매한 것들 중에 이제 당첨됐던 것만 모아놨습니다. 팔백칠십삼 회에 오 등이 당첨됐습니다. 그리고 팔백칠십일 회에 오 등, 팔백육십오 회에 오 등, 그리고 팔백오십사 회에 오 등, 팔백오십이 회에 오 등 두 개, 팔백사십사 회에 오 등 두 개, 팔백사십삼 회에 오 등 두 개, 팔백삼십팔 회에 사 등, 팔백삼십칠 회에 사 등, 팔백삼십오 회에 오 등, 칠백팔십팔 회에 오 등, 칠백팔십 회에 오 등, 칠백칠십팔 회에 오 등, 칠백칠십오 회에 오 등, 칠백육십이 회에 오 등이 당첨됐습니다. 예, 지금까지는 최고 당첨된 게 이제 사 등입니다. 예. 뭐 좋은 일이 있겠죠. 예. 칠백사십일 회에 이제 엑셀 툴을 완성해서 번호 추출을 시작했습니다. 네, 엑셀 툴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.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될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대박날티비를 검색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이것은 제가 이번 주 그 파일 에이비씨에서 추출한 번호를 기록하는 곳입니다. 파일 A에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이번 주 팔백팔십오 회까지의 데이터 값이고요. 그것을 이렇게 기록을 남깁니다. 그 기록이 이렇게 매주, 매주 이렇게 한 주 한 주씩 이렇게 누적이 되어 있어요. 그럼 이런 값들하고, 이 값들하고 이번 주하고 비교를 해서 발생 확률이 있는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.
네, 파일이 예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네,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는요, 이십삼 번, 팔 번, 삼십삼 번, 삼십사 번, 구 번, 이십팔 번입니다. 다음 팔 비. 예, 여기도 마찬가지로 번호 여섯 개가 팔 비에서 추출된 번호고요. 마찬가지로 이렇게, 예, 데이터가 이렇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번 주 팔 비에서 추출된 번호는요, 칠 번, 이십이 번, 삼십삼 번, 삼십팔 번, 삼십 번, 십삼 번입니다. 네, 다음 마지막 팔 씨. 예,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추출된 번호가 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데이터가 이렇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팔 씨. 이번 주 팔 씨에서 추출된 번호는요, 이십팔 번, 육 번, 십일 번, 삼십구 번, 사 번, 이십이 번입니다. 네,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